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꿀잼 랭킹입니다. 야구에서는 많은 요소를 나누어 선수들의 개인 능력을 수치화시켜서 기록합니다. 승리와 안타, 홈런수와 같이 명예스러운 순위도 매기지만 그 배후에 불명예적인 요소도 순위를 매겨서 기록합니다. 그중 대표적인 요소가 폭투입니다. 한국 프로야구에서는 롯데 자이언츠가 이천십구 년도에 한 시즌 최다 폭투 기록을 새롭게 쓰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각 리그별 시즌 최다 폭투를 기록한 선수들 네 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메이저리그는 데드볼 시대와 라이브볼 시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데드볼은 몸에 맞는 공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주요 소재가 고무인 야구공을 뜻하며 이 공으로는 게임에서 점수가 많이 나지 않아 코르크 소재로 만든 새로운 공을 라이브볼이라고 말합니다. 데드볼 시대에서 개인 한 시즌 최다 폭투를 기록한 선수는 마크 볼드윈 선수입니다. 이 선수는 천팔백팔십구 년 팔십삼 개 폭투를 하며 순위에 올랐습니다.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라이브볼 시대에서의 메이저리그 한 시즌 최다 폭투를 기록한 선수는 토니 클로닝어 선수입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이십칠 개의 폭투를 했습니다. 메이저리그는 천구백육십육 년의 기록을 끝으로 더 이상 기록이 갱신되지 않고 있습니다. 한국 프로야구에서 한 시즌 개인 최다 폭투를 기록한 선수는 김상태입니다. 김상태는 고등학교에 이어 대학교에서도 큰 활약을 하며 기대주로 천구백구십구 년 엘지 트윈스의 일 차 지명으로 입단하게 됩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일 군 삼십일 경기에 등판하여 백사십칠 삼분의 일 이닝 구 승 십오 패라는 성적을 거두었지만 평균 자책점이 육 점 일칠로 좋지 않았습니다. 더욱이 투구가 매우 불안정적이라 이해 스물두 개의 폭투를 기록하는데 이 기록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한국 프로야구의 한 시즌 개인 최다 폭투 개수입니다. 일본 프로야구인 엔피비에서의 한 시즌 개인 최다 폭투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는 아라카키 나기사 선수입니다. 이 선수 역시 고교 시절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초중반을 찍어내는 투수였습니다. 이듬해 다이에 호크스에 입단하게 되는데 십 승대 투수로 이름을 올리고 탈삼진왕까지 차지했지만 제구 불안이라는 약점을 드러나게 됩니다. 이천칠 년 NPB 역대 최다인 스물다섯 개의 폭투를 기록하였고 이에 더불어 이천팔 년에는 한 경기 다섯 폭투까지 하였습니다. 이 기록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NPB 한 시즌 개인 최다 폭투입니다. 오늘은 야구에서 폭투를 한 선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이런 색다른 묘미를 찾아가면서 야구를 본다면 더 즐거운 야구 관람이 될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